제가 십여 년째 다니고 있는 절에 을사년 정초 붕어 특별방생기도 오는 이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물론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집중기도도 함께합니다. 안심정사의 일 년에 한 번 있는 정초 특별방생입니다. 동참 및 참석으로 즉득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참석은 못해도 동참만으로도 효과는 같다고 하셨습니다. 납팔접심 기도 시 약사경 사십구 독 독경기도 후 봉행하는 특별방생이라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약사본원 공덕경 오십팔 품 마흔아홉의 여러 중생들을 방생하면 위험한 액난을 벗어나며 포악하면 나쁜 귀신들이 해치지 못합니다. 일시는 이월 십오일 열 시, 장소 충남 논산시 강경읍 황산대교 아래 방생물 붕어, 동참금 삼만 원, 가족 동참 붕어 한 마리당 만 오천 원, 접수 시 동참금 삼만 원 붕어 수로 접수해주세요. 예를 들어 붕어 한 마리 방생 동참 시 총 동참금 사만 오천 원, 붕어 두 마리 동참 시 총 동참금 육만 원입니다. 붕어 오십 마리 동참 시 붕어 칠십오만 동참금 삼만 원 합 칠십팔만 원, 붕어 백 마리 동참 시 붕어 백 마리 백오십만 원 동참금 삼만 원, 합 백오십삼만 원. 방생은 건강장수 재물증장의 대표적 기도입니다. 설팡공양 접수 중입니다. 정해진 금액은 없지만 십만 원 이상 동참 시 직계가족으로 명단을 대웅전 신중단에 올려드립니다. 직접 참석 못하시고 동참만 하셔도 공덕은 똑같다고 법안 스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각도량 서울, 부산, 대구, 창원, 서산 버스 대절 가능하며 자차로 오시면 분들은 내비게이션에 충청남도 논산시 금백로 사십오 치고 오시면 됩니다. 각도량 종무소로 문의 및 접수하시면 됩니다. 논산본찰 공일공칠사이이 사천오백오십칠, 서울본부 공일공육육사공 사천오백오십칠, 부산도량 공일공구사이일 사천오백오십칠, 대구도량 공일공오이사일 사천오백오십칠, 창원도량 공일공팔육일일 사천오백오십칠, 서산도량 죽림정사 영일영 이이구공사오오칠. 제가 십여 년째 다니고 있는 절에 을사년 정초 붕어 특별방생기도 오는 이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물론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집중기도도 함께합니다. 안심정사의 일 년에 한 번 있는 정초 특별방생입니다. 동참 및 참석으로 즉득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참석은 못해도 동참만으로도 효과는 같다고 하셨습니다. 납팔접심 기도 시 약사경 사십구 독 독경기도 후 봉행하는 특별방생이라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약사본원 공덕경 오십팔 품 마흔아홉의 여러 중생들을 방생하면 위험한 액난을 벗어나며 포악하면 나쁜 귀신들이 해치지 못합니다. 일시는 이월 십오일 열 시, 장소 충남 논산시 강경읍 황산대교 아래 방생물 붕어, 동참금 삼만 원, 가족동참 붕어 한 마리당 만 오천 원, 접수 시 동참금 삼만 원, 붕어 수로 접수해주세요. 예를 들어 붕어 한 마리 방생 동참 시 총 동참금 사만 오천 원, 붕어 두 마리 동참 시 총 동참금 육만 원입니다. 붕어 오십 마리 동참 시 붕어 칠십오만 동참금 삼만 원 합 칠십팔만 원, 붕어 백 마리 동참 시 붕어 백 마리 백오십만 원 동참금 삼만 원, 합 백오십삼만 원. 방생은 건강장수 재물증장의 대표적 기도입니다. 설팡공양 접수 중입니다. 정해진 금액은 없지만 십만 원 이상 동참 시 직계가족으로 명단을 대웅전 신중단에 올려드립니다. 직접 참석 못하시고 동참만 하셔도 공덕은 똑같다고 법안 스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각도량 서울, 부산, 대구, 창원, 서산 버스 대절 가능하며 자차로 오시면 분들은 내비게이션에 충청남도 논산시 금백로 사십오 치고 오시면 됩니다. 각도량 종무소로 문의 및 접수하시면 됩니다. 논산본찰 공일공칠사이이 사천오백오십칠, 서울본부 공일공육육사공 사천오백오십칠, 부산도량 공일공구사이일 사천오백오십칠, 대구도량 공일공오이사일 사천오백오십칠, 창원도량 공일공팔육일일 사천오백오십칠, 서산도량 죽림정사 영일영 이이구공사오오칠.